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토미에서는 특별히 할 게 없으니까 턴 종료를 하겠습니다. 시나노에서도 특별히 할 게 없어서 턴 종료하고요. 사가미에서도, 사가미에 사무라이가 19명이나 있는데 이 사무라이들을 제가 무사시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무사시, 지금 무사시에 사무라이가 9명이 있네요. 그러면 무사시로 사무라이를 옮기는데, 이 서트 기능이 있으면 좀 <laughs> 편하게 옮길 수 있겠는데 서트 기능은 없어가지고, 안도 모리나리는 여기 사나다 유키무라가 혹시라도 죽게 되면 안도 모리나리를 이곳에 영주로 할 생각이고요. 그리고 아사히나 야스토모랑 그리고 호조 츠나시게 나이가 많다, 50살이네. 호조 우지마사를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타베오카 코세츠 사이 이 사람도 옮기도록 할게요. 까먹는다. 빨리 옮겨야지. 무사시로. 네, 이타베오카 코세츠 사이 이 사람 옮기고, 호조 우시마사 옮기고, 그리고 아사히나 야스토모로 옮기겠습니다. 돈을 좀 쥐어서 보내고요. 네, 이동을 해주고, 그리고 여기 지금 보면 카이에도 지금 사무라이가 꽤 있죠. 카이에도. 그리고 그 사가미에 리자인맨 해서 지금 여기 토야마 츠나카게가 가지고 있는 두 명을 빼서 사나다 유키타카한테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트레이닝 해줄까요? 트레이닝 할 필요가 없네. 자, 이렇게 하고 턴 종료하겠습니다. 스루가의 혼다 타타카스는 네, 특별한 건 없고요. 요닌이 있네요. 시미즈 야스히데라는 요닌이 있는데 그렇게 큰 능력치가 좋은 사무라이는 아니라서 네, 턴 종료하겠습니다. 턴 종료하고 Civil War 어디야? 세츠. 네, 제 땅이 아니기 때문에 상관이 없고요. 좋습니다. 카이의 오누마 카네츠나는 특별히 할 거 없어요. 턴 종료하겠습니다. 턴 종료해주고 네, 시바타 가츠이에도 턴 종료하고, 이나바 이테츠도 턴 종료하고, 시바타 가츠이한테 모략을 걸은 건가? 등용하려고 뭘 했던 것 같은데? 빨리 여기 지금 관동 지방을 정벌을 해서 네, 일본을 빨리 통일을 했으면 좋겠네요. <laughs> 턴 종료하고 마에다 토시이에도 턴 종료하겠습니다. 네, 컴퓨터 영주들끼리 싸우고 있고요. 좋습니다. 네, 사쿠바 노부모리도 턴 종료하고요. 하시바 히데요시한테 무슨 짓을 했어? 아, 진짜 이놈들. 네, 여기도 특별히 할 거 없으니까 턴 종료하고, 네, 컴퓨터 영주들끼리 싸우고 있습니다. 예, 무사시의 이시카와 카즈마사는 지금 보게 되면 이제 여기 보면 타카누마 요리토미랑 그리고 타카누마 요리토미, 다케다 노부시게 나이가 많아서, 다케다 가츠요리랑 타카누마 노부시게는, 다케다 가츠요리는 충성도가 낮긴 해도 나이가 어리니까 오랫동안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이 친구들한테 personnel로 와서 give reward 해가지고 타카누마 요리토미한테 지금 금을 얼마나 줄까? 60, 59가 부족하니까 충성도가, 그쵸. 그러면 한 두 배를 줘볼까요? 59 곱하기 2는 118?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충성도가 얼마나 올랐을까? 100이 되어라. 89? 아. 그리고 다케다 가츠요리도 충성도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Give reward에서 다케다 가츠요리한테 네, 금을 100을 줘볼까요? 55? 생각보다 많이 올랐다. 그럼 또, 금을 100씩 줄 걸 그랬나? 다케다 가츠요리한테 또 100을 주면 충성도가 100이 되겠죠? 좋아요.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이동을 해서 사무라이를 코즈케로 이동을 해주고요. 타카누마 요리토미랑 다케다 가츠요리를 이동시켜서 이 친구는 제가 네, 약간의 돈과 쌀을 쥐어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영주로 쓰도록 할게요. 그리고 밀리터리로 와서 resign man 해서 병사를 몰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몰아서 이렇게 해주고요. 좋아요. 그리고 트레이닝 해주고요. 트레이닝 할 필요 없네. 자, 좋아요. 자, 이렇게 해주고 턴 종료. 니와 나가이데는 턴 종료하고요. 노부나가는 자, 지금 보게 되면 이제 트레이닝 할 필요가 있나? 없고, 없죠. 다케나카 한베 충성 체력이 낮구나. 그러면 노부나가를 일단은 네, Resign Man에서 병사를 재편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편성을 해서 노부나가 풀로 채워주고, 그리고 타카누마 요리토미한테 약간의 병사를 주고요. 그리고 다케다 가츠요리한테도 약간의 병사를 주고, 히데요시한테 병사 주고, 다케나카 한베에 병사 주고, 키타야마 토요히데한테도 병사를 주겠습니다. 병사를 줘서 턴 종료하고요. 그리고 트레이닝 할 필요가 없네. <laughs> 좋아요. 그러면 턴 종료하고 다음 턴에 에치코를 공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와카즈는 네, 뭐 특별한 거 없어요. 아와카즈에서는 턴 종료하고, 코즈케 뭐 했어 지금? 이게 지금 네, 코즈케 한번 볼까요? 코즈케. 자, 그리고 사나다 유키타카도 특별히 할 게 없는데 무사시로 사무라이를 좀 보낼까요? List of samurai 해서 무사시에 지금 10명, 5명 정도 보낼까? 사무라이를 무사시로 5명을 보내겠습니다. 보내고, 좋아요. 자, 그리고 이즈 지금 다 이즈에 이제 5명 있고, 카이에도 8명 있고, 네, 턴 종료하겠습니다. 턴 종료하고 노부나가는 지금 이제 전쟁을 할까요? 전쟁을 에치코로 노부나가, 그리고 하시바 히데요시, 다케나카 한베, 키타야마 토요히데, 다케다 가츠요리 이렇게 해가지고 에치코를 공격하도록 하겠습니다. 468금을 가지고 식량도 369 가지고 네, 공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에스기 켄신 이제 멸망을 시키는 거예요. <laughs> 좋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키타야마 토요히데한테 병사 많이 줘야 되는데 너무 조금 줬네? 아, 실수했네요. <laughs> 자, 하시바 히데요시 오랜만에 출진할까요? 히데요시 출진해서 해주고, 자, 노부나가랑 이렇게 배치를 해주고 좋습니다.
그럼 일단은 조심스럽게 이동을 해줄게요. 히데요시 이렇게 이동을 해서, 네, 우에스기 켄신, 야, 병력이 근데 생각보다 많지가 않네요. 좋습니다. 걱정을 많이 했는데 우에스기 켄신 무찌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제 편으로 넘어왔네? 우와, 웬일이야. 가만히 있는데 제 편이 되었습니다. 하시바 히데요시 이렇게 붙여주고, 행동력이 부족하면 일단 내버려두고, 다케다 노부카도가 저한테 넘어왔는데 다케다 노부카도를 이동을 해서, 네, 일단은 코즈케로 이동시키도록 하고요. 좋습니다. 좋아요. 어렵지 않게 이길 수 있을 것 같네요. 지금, 네, 우에스기 켄신에 있는 사무라이가 저한테 그냥 자동으로 넘어오고 막 그러고 있네요. <laughs> 근데 다케다 그 사람은 원래 우에스키 씨하고는 상성이 안 맞던 사람인 것 같은데 뭐 포로로 잡혀서 그랬나? 왜 그렇게 됐지? 이유는 모르겠습니다. 사이토가 저를 공격을 해서 잡았습니다. 좋아요. 피해가 하나도 없습니다. 아싸. 노부나가 이동시켜주고 히데요시도 이렇게 이동시켜주고 좋아요. 지금 보면 그 우에스기 켄신의 식량이 부족하기 때문에 뭔가 버티기를 해도 이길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네, 어쨌든 키타조 카게히로를 잡았고요. 히데요시도, 네, 혼조 누구 잡았는데 이름 지나가 버렸습니다. <laughs> 오, 아, 자, 노부나가는 또 평타 공격해주고, 네, 히로스케라는 사람을 잡았네요. 히데요시도 이렇게 붙여주고요. 좋습니다. 무라카미가 히데요시를 공격을 했었고, 좋아요. 그러면 노부나가도 공격을 해주고, 네, 히데요시도 평타 공격을 해주고요. 좋습니다. 이제 적부대가 3부대 남았네요. 자, 노부나가 이동시켜주고 히데요시도 이동을 해주고, 이제 켄신만 잡으면 되는데, 자, 노부나가는 차지 공격으로 우에스키를 공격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에스기 켄신이 강하네. 히데요시는 평타로 우에스키 공격을 해볼까요? 우에스키가 공성 모드로 갔네요. 자, 그럼 히데요시는 잠깐 쉬고요. 다케나카 한베를 가지고 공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다케나카 한베로 공격을 하고, 이 성을 양면에서 공격을 하도록 할게요. 좋아요. 네, 스톰게이트에서 성을 양면에서 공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고 좋아요. 성문을 부셨고 노부나가 성 안으로 들어와서, 아, 성문이 두 개씩 있구나. 세 개가 있구나. <laughs> 노부나가 이렇게 또 두 번째 성문왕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자, 또 스톰 게이트 해주고, 역시 스톰 게이트 해주고, 우에스기 켄신이라는 걸출한 다이묘를 잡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네요. 노부나가, 히데요시, 한베, 이렇게 정말로 유능한 장수, 유명한 장수를 총동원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워낙 군세가 압도적이기 때문에 쉽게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군세가 제가 세기 때문에 아무리 우에스기 켄신이다고 하더라도 우에스기 켄신도 네, 성문을 부셨고요. 좋습니다. 자, 노부나가 일단 여기 잔적들은 한베가 무찌르도록 하겠습니다. 키타조가 한베를 공격을 했는데 가볍게 잡았고요. 자, 한베 이렇게 들어가지고, 자, 노부나가 이렇게 들어가지고 한베는 평타로 공격을 한번 해볼까요? 켄신이 한베한테 차지 공격을 했는데 한베가 병력이 워낙 많기 때문에 이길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도 피해가 크다. 그쵸?
네, 우에스기 켄신 이제 죽기 일보 직전입니다. 네. <laughs> 자, 다음 턴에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우에스기 켄신을 잡았습니다. 좋아요. 네, 우에스키군을 무찔렀습니다. 에치고를 정벌했고요. 네, 우에스키에 있는 여러 사무라이들을 10명이나 잡았네요. 와. 자, 우에스기 켄신 여기 behead밖에 없네요. 네, 이렇게 훌륭한 우에스기 켄신 노부나가에 의해서 참수당하게 됩니다. 참수했고요. 자, 그리고 키타조 타카히로는 영입을 하고요. 그리고 네, 혼조 히데츠나도 영입하겠습니다. 나오에 카게츠나도 영입하고요. 나오에 카게츠나도 영입하고 사이토 토모노부도 영입하겠습니다. 근데 진짜 여기 사무라이들 정말로 그 도트 이미지 대단하게 잘 그렸네요. 개성마다 각 캐릭터마다 개성이 넘칩니다. 네, 무라카미 요시키요도 등용하고요. 좋습니다. 키타조 카게히로도 등용을 하고 스와 요리타다도 등용을 하겠습니다. 나가지시 토요츠나도 등용을 하고요. <laughs> 자, 코즈케 사무라이는 타카누마 요리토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코즈케 영주는 타카누마 요리토미로 하고요. 네, 제가 직접 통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에스기 켄신이 죽였고요. 우에스기 가문이 멸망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참 여기 2번 데이터를 보면 와, 다케다 노부카도가 그 충성도가 굉장히 높네요. 네, 인상 깊네요. 제가 궁금한 거는 이제 에치코에 잠깐만요. 에치코에 영입한 사무라이들 능력치가 궁금했는데 역시 제가 데리고 있는 히데요시랑 한베가 능력치가 지금 워낙 걸출하게 좋아서, 그쵸? 딱히 눈에 띄는 사무라이들은 없네요. 우에스키, 생각보다 우에스기 켄신은 능력치가 좋을 수 있어도 우에스키의 부하들은 그렇게 능력치가 좋은 사무라이들은 없는 것 같네요.
나가기시 토요츠나 정도가 정치력이 79고 무력이 61이고 나머지는 눈에 띄는 사람 없네요. 무라카미 요시키요가 무력이 71이고 근데 정치가 35라서 쓰기가 애매할 것 같고. 자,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